나쁜 비밀은 지킬 필요가 없고 엄마 아빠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위험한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지킵시다. 자, 이건 너와 나의 비밀이야. 여기를 만져도 돼. 하면서 만지작 만지작 남자 소중이를 만지고 있어. 이거 나쁜 비밀이야? 아니면 착한 비밀이야? 응? 다른 사람이 하울이 소중이를 만지고 있어. 근데 이건 너와 나의 비밀이야. 그래, 그러면은 착한 비밀이야? 나쁜 비밀이야?
이게 나지.
음, 그러니까 나쁜 비밀이야? 착한 비밀이야?
나쁜 비밀.
나쁜 비밀이야. 그럼 나쁜 비밀은 아까 뭐라 그랬지? 어? 엄마 아빠한테 도움을 청해야 된대.
위험한 데고.
어? 나쁜 비밀은 지킬 필요가 없는 거야. 약속했는데 그 약속 지켜? 아니야. 엄마 아빠한테 분명히 말해야 돼. 알았지? 그리고 네가 한 말은 아무도 안 믿을 거야. 그러니까 비밀이야. 이렇게 협박을 해. 나쁜 행동을 하고. 그럼 어떡해? 그래도
여기 전선도 있어.
음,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야. 응? 이렇게 해도. 그리고 만약 누군가가 알게 되면 그건 네 책임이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슬퍼하고 싸우면 다 네 책임이야. 이렇게 막 그래. 그래도 뭐야? 얘기해야 되는 거야, 하울아. 응? 알았지? 절대 나쁜 비밀은 지켜야 된다? 아니야. 삐, 삐, 오케이? 하울이가 싫은데 누군가 만져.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그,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하울아, 그 자리를 도망가야 돼. 알았지? 자, 여기 봐봐. 이렇게 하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돼? 줄 쳐주세요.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되면 선을 그어주세요.
네, 검은색, 검은색, 알록달록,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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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똥. 이제 남자인 것 같아. 남자아이인 것 같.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된다고 표시하는 거야.
이상한 비밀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 우리 둘이 비밀이야? 유치원에 가서도 어, 어린이집에 가서도 그 애기가 어떤 하울이 친구가 어, 이건 우리, 우리 둘의 비밀이야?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지 말고 우리 둘이 이렇게 뽀뽀하고 하자? 하면 돼? 안 돼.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돼. 비밀이야? 이거 좋은 비밀이야? 나쁜 비밀이라고 그랬지 엄마가. 그리고 여기는 여자애가 여자애한테 여기 이렇게 어? 여기 팬티 봐도 돼? 이렇게 어? 얘기하면서 어? 네가 한 말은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러니까 비밀이야 이렇게 얘기해도
여기
음, 비밀로 하면 돼?
내가
음,
내 팬티를 보고 있다.
음, 되는 거야?
안 돼.
안 되는 거야. 분명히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뭐 모르는 사람이 어? 막 협박을 해 하울이한테. 어? 그건 다 네 책임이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슬퍼하고 그리고 또 니네 너, 너 때문에 엄마 아빠 싸우면 다 네 책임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나쁜 비밀은 절대 지키면 안 된다.
안 내려.
오케이?
또 표시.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